자, interesting의 뜻을 알아? 모를걸? 절대 모를걸? 자, 조금만 생각해봐. interesting의 뜻이 뭐야? 알면 찾아와. 밥 사줄게. 너네 영어 좀 오래 배웠잖아. 뜻 맞춰봐. 모르지. 알려줄게. 자, 여기 동사 세 가지의 뜻은 흥분을 주다, water, 물을 주다, affect, 영향을 주다 라고 해서 뭐뭐를 주다라는 뜻이야. 뭐뭐를 주다. 다 뭐뭐를 주다예요. 뭐뭐를 주다. 그러면 이 동사들은 주다 받다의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감정이라는 건 주고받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을 즐거움을 줄 수 있죠. 여러분들은 즐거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제가 여러분에게 지루함을 줄 수도 있고 니들은 나에게 지루함을 받을 수 있지. 자, 준다라는 말이 나오면 주다, 받다의 관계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결론. interesting이야. 여기는 흥미를 주는, 흥미를 주는. 여기 아래 건 흥미를 받는이에요. 자, 그럼 얼마나 쉬워지냐? 어, 요즘에 개봉한 영화 뭐 있죠? 영화관을 안 가서 모르겠네. 요즘에 뭐가 있을까? 야당, 야당 있네. 자, 야당은 여러분에게 흥미를 줍니까? 아니면 여러분에게 받습니까? 여러분에게 흥미를 주죠? 흥미를 주니까 interesting 야당이고. 그럼 나는 어때요? 흥미를 받겠죠? 나는 interested인 거야. 자, 요거 excite 갖다 해볼까? 축구 경기. 손흥민이 이겼죠? 그러면 짜릿함을 주는 축구 경기는 exciting이고 우리는 그걸 보고 어때요? excited가 되겠지. 이해 가시죠? 자, interesting, 뭐뭐를 주는, interested, 뭐뭐를 받는, 주는, 받는, 을 주는, 을 받는. 완벽.